한화오션 종목 분석 영상입니다. 오늘 한화오션에서 굉장히 강력한 구조적 변화 신호가 나왔습니다. 최근에 한화오션이 그룹 내 투자 구조에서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게 될 것이다, 이런 이야기가 나왔어요. 한화퓨처프루프의 새로운 주주 투자 창구 역할을 맡아서 한화오션이 조선과 해양 프로젝트 수행의 핵심 계열사로 부상할 것이다. 이를 통해서 미국 필리조나 조선소 그리고 해외 프로젝트에서 주도적 역할을 기대할 수 있게 되었는데요. 자, 또 다른 핵심 뉴스들로는 한화오션이 HMM 한국해양선박과 약 1조 700억 원 규모의 컨테이너선 4척 건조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는 최장기적 안정적인 매출 기반을 확보했습니다. 그래서 대형 프로젝트 이런 점도 의미를 굉장히 크게 가지고 있고요. 한화오션은 2026년 발표 예정, 내년이죠. 캐나다 잠수함 건조 사업 수주를 목표로 총력을 기울이고 있는데요. 이 사업은 글로벌 방산 해양 장비 시장의 확대로 굉장히 중요한 기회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이게 그러면은 내년 핵심 포인트가 된다라는 거죠. 이렇게 중요한 이슈들 방향성은 여러분들 미리미리 알고 계셔야 되고요. 이러한 변화들이 한화오션이 전통적인 조선과 해양 건조 기업에서 글로벌 조선, 해양 방산 통합 수주 기업으로 재평가받고 있다. 이렇게 신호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핵심 내용들만 간략하게 정리를 해보자면 한화오션은 지금 조선과 해양 프로젝트 주도 구조를 확보하고 있습니다. 한화퓨처프루프 투자 그리고 계열 구조 변화를 통해서 단순한 조선 수주를 넘어서 해외 프로젝트 수주 그리고 주도적 역할 체계를 강화했는데요. 실제로 바로 계약들이 나오고 있죠. HMM 컨테이너선 4척 약 1조 원 규모의 건조 계약을 중장기 안정적인 매출 기반 확보, 제작 물량 확보 이렇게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이거예요. 글로벌 방산, 캐나다 잠수함 건조 사업 참여 준비는 조선뿐 아니라 해양 방산 시장 진출 모멘텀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세 가지 중요한 이슈들이 동시에 진행이 되고 있다는 점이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예요. 단기적인 이슈로 끝나는 게 아니라 한화오션이 글로벌 조선 해양 방산 기업으로 체질이 완전히 바뀌는 구간으로도 볼 수가 있고요. 자, 그러면 이런 흐름들이 주가에서는 또 어떻게 반영이 되고 있는지 차트로 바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보시면 제가 한화오션은 대추세가 꺾이지 않아서 뭐 이런 급락이 나와도 여러분들 걱정할 필요가 없다, 겁먹지 마셔라 라고 설명을 드렸어요. 그리고 보시면 여기 대추세 닿지도 못했거든요. 얘가 그러면 상승의 힘이 아직도 살아있다라는 뜻이고요. 보면은 RSI라는 지표상 얘가 저점 갱신했는데 여기서는 저점 갱신 못하고 올라갔잖아요. 저점이 높아지고 있죠. 여기서부터 그럼 이미 세력 매집이 시작됐다는 거예요. 상승 divergence 떴습니다. 기존에 나왔던 조정이라는 추세가 이제는 반등으로 꺾였다, 전환됐다 라고 볼 수가 있고요. 자, 기술적인 지표들도 있지만 여기 정말 쉽게 그냥 매물대 구간 다시 내려왔잖아요. 매집하고 또 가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저점이 저점이 높아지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단기 추세도 살아있고 만약에 저점 이탈하더라도 여기 대추세가 또 살아있기 때문에 지지 구간이 하나 있는데 밑에 또 있어요. 그런데 여기에 상승 divergence라는 추세 전환 신호까지 만들어졌잖아요. 그래서 제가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는 걱정하지 말라 말씀을 드렸는데, 자, 걱정하지 않으려면 우리 반대로 뭐 해야 돼요? 또 매수 들어가야 되잖아요. 특히나 이런 자리들 놓치신 분들 아니면은 아, 나 한화오션 여기 저점 기준으로 난 지지 구간인 것 같아. 여기 한번 밟아줄 것 같았는데 막상 오면 또 매수하기 어렵단 말이에요. 무서워요. 그래서 여기 매수 타점 제가 정리해서 알려드릴 겁니다. 여러분들 영상만 끝까지 잘 집중을 해주시면 되고, 우리 주주님들은 한화오션 일단은 여기서 익절 안 하고 나는 좀 더 볼 건데 만약에 여기서 고가 또 뚫고 연장 파동 나오면은 이제는 나는 익절 할란다 이런 질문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여기 고가 붙이거나 뚫을 때 20% 분할 익절하는 타점을 잡아드리겠다 말씀을 드렸거든요. 이거를 좀 잡아드리려고 영상을 준비한 것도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뭐 여기서 올라간다 내려간다 이런 이리입이 할 필요는 아예 없고요. 일단 대추세도 살아있기 때문에, 그리고 실제로 이 대추세를 붙여주면 여기는 이제 단기 타점도 단기 타점인데 우리 주주님들 또 비중을 추가할 수 있는 너무나 맛있는 타점이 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나서 얘가 다시금 고가 라인 15만원 붙여주면 정말 큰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잖아요. 제가 20% 분할 익절부터 수익을 극대화하는 방법, 결국에는 여러분들 내년에 정말 원하는 만큼 수익을 가져갈 수 있도록 제가 끝까지 함께 할 테니까 영상만 잘 따라와 주시면 되고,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이런 대추세를 붙이는 라인들 마지막 조정이 뭐예요? 우리가 정말 저점에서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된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 아무리 좋은 주식을 바닥에서 잘 잡았다고 해도 결국에 수익을 확정짓는 건 매수가 아니라 매도입니다. 욕심을 부리다 고점에서 못 팔아 기회를 놓치고 결국에는 손실로 이어지는 경우 정말 많이 봤습니다. 이거는 주식을 조금이라도 해보신 분들이라면 절대 가볍게 넘길 수가 없는 부분이에요. 진짜 수익은 언제 사느냐보다 언제 파느냐에 달려있다. 이게 핵심입니다. 단지 오를 것 같은 종목이 아니라 정확한 진입 시점과 매도 타이밍까지 잡아야 진짜 투자죠. 그래서 지금 제가 드리는 자료는 단순한 종목 추천이 아니라 목표가와 매도 타이밍까지 정리된 실전 매매 전략이에요. 필요하신 분은 아주 간단하게 010-2287-9845번으로 부자 이렇게 문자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부자가 될 수 있도록 제가 끝까지 함께 할 테니까요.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로 부자 딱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돼요. 요즘 여기저기서 주식으로 수익을 봤다는 분들이 많이 보이죠. 그런데 내 종목만 안 오르는 것 같고 혹시나 내가 가진 종목은 더 떨어지는 게 아닌가, 나만 돈을 못 버는 건가? 이런 불안감, 소외감 정말 많은 분들께서 느끼고 계실 거예요. 실제로 지금 국내 주식시장에 개인 투자자들이 활발히 참여하고 있는 거는 맞습니다. 하지만 진짜로 주가를 끌어올리는 힘은 결국에는 대형 자금, 즉 기관과 외국인 수급이에요. 그런데 이런 대형 자금이 아무런 이유 없이 들어올까요? 투자할 만한 명분과 근거가 있어야 이들도 움직입니다. 제가 단순하게 지금 기관이 매집 중입니다, 이 종목 저평가돼 있어요, 이런 말만 반복하는 게 아니에요. 실제로 어떤 흐름이 나타나는지를 함께 보셔야 되는데요. 예를 들어서 거래대금이 평소에는 100억도 안 하던 기업이 갑작스럽게 대형 공시나 수주계약을 발표하게 되면 순식간에 거래대금이 수백억 규모로 증가를 하고 그 순간부터 기관, 단타 매수세가 대거 유입이 되는 흐름이 나옵니다. 그래서 제가 예전 영상들에서도 이런 공시 직전 또는 수혜 예상 종목들을 선제적으로 공개를 해드렸는데요. 지금 시장에서 주목해야 할 종목들과 함께 목표 매도 가격, 타이밍, 예측 포인트, 놓치면 아쉬운 수혜주 리스트 정리된 자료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생각을 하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예요. 아니 이거 그냥 영상에서 다 공개하면 되는 거 아니냐. 실은 제가 예전에 종목부터 타점까지 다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는데 어느 날 갑자기 구독자 한 분이 이렇게 말씀을 주셨어요. 이거 혹시 주식 리딩방이랑 똑같은 내용 아니에요? 링크 좀 드릴게요. 확인해 주세요. 그래서 제가 직접 확인을 해보니까 영상에서 제가 알려드린 종목들을 그대로 베껴서 유료로 판매를 하고 있더라고요. 제 말투까지 따라했고 너무나 충격이었습니다. 무엇보다 그런 곳에서 정보를 여러분들께서 잘못 구매를 하게 된다면 피해를 입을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걱정이었어요. 그래서 지금부터는 영상에서 모든 걸 공개하지 않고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에게만 개별적으로 자료를 드리는 방식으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을 위함이니까 양해를 부탁드리고 대신에 문자 하나하나 제가 직접 다 확인하고 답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주식시장을 보시면요, 오히려 지금은 기회입니다. 실제로 최근 JP모건은 한국 증시에 대해서 코스피 6000 시대도 가능하다, 강력한 전망을 내비쳤는데요. 정부의 value up 정책, 기업 체질 개선, 그리고 글로벌 자금 유입 흐름이 맞물리면서 앞으로의 상승 여력이 충분하다는 평가를 내린 거죠. 반도체, AI, 방산, 2차 전지 등 고성장 산업이 재조명받고 있고 정부 정책의 수혜가 직접적으로 기대되는 시점이며 실적 기반으로 우상향할 수 있는 종목들이 다수 포착이 되고 있습니다. 이런 시기일수록 단순히 싸게 사자라는 전략보다는 언제 들어가고 언제 나올 것인가, 즉 매도 타이밍을 어떻게 잡느냐가 수익을 좌우합니다. 그래서 정리해드리자면 화면에 보이는 제 번호로 부자 이렇게 문자 하나를 보내주시면 지금 시장에서 주목해야 할 핵심 수혜 종목, 목표가, 매도가, 주의해야 할 변동성 구간들, 곧 이슈가 터질 가능성이 있는 섹터들, 이러한 자료들을 제가 전부 다 보내드릴 거예요. 당연히 무료고요. 대신에 불법 유포 방지를 위해서 선별해서 보내드리고 있다는 점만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이게 저도 사실은 굉장히 번거로운 방식이에요. 하지만 제 채널을 봐주시는 구독자분들이 한두 분이 아니기 때문에 그대로 방치할 수는 없어서 문자로 개별 안내를 드리고 있는 방식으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많은 분들이 왜 내가 가진 종목은 대체 안 오를까, 언제쯤 수익이 날까 이런 고민을 하고 계세요. 무작정 기다리는 것만이 정답은 아닙니다. 작은 투자라도 제대로 된 전략으로 접근을 한다면 커피 한 잔 값으로도 충분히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어요. 그 모든 방법들이 제 영상 안에 다 담겨져 있고요. 지금처럼 변동성이 큰 시장일수록 더 중요한 건 감정이 아닌 전략, 그리고 꾸준한 학습과 정보력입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혹시라도 더 궁금하신 점이나 알고 싶은 종목, 정보가 있다면 화면에 보이는 제 번호로 부자라고 문자를 보내주세요. 제가 하나하나 직접 확인을 해서 실질적인 도움을 드릴 수 있는 정보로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